경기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강전이고요. 자, 가장 위에 대진입니다. 지니오 선수를 꺾고 올라온 HonMonO 선수와 어, 이제 대진, 대진표상 좀 운이 좋았던 그런 부전승으로 진출했던 누가봐도소리니 선수. 자, 경기 시작하겠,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진영은 자, 이엘에스 클랜의 누가봐도소리니 선수고요. 잠깐만요. 제가 좀 <clears throat> 자, 양 선수가 좀 친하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떠드는 건 제가 좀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분들에게 화면에 띄우는 방법은, 아, 화, 화면에 띄우는 화면 중에 위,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이제 이 대회를 왜 참여하시냐 이런 또 의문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어, 제가 이제 포인트를 이제 참가만 해도 오 포인트 지급하고 이제 뭐 우승자에게는 또 더 많은 포인트 지급해주면서 이게 매주 이 회씩 열거든요. 평일에 한 번, 주말에 한 번, 저녁 보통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네.
그렇고 이제 지금 제가, 제가 이제 제 방송 우측 상단에 띄워놨습니다. 이제 포인트를 모으면 어떤 상품을 받을 수 있는지. 이제 뭐
이거 스무 번 나오기만 해도 삼천 원입니다. 자꿀 아닙니까?
그쵸. 이제 그 나오면은 또 이제 제가 이런 대회만 하느냐? 또 아닙니다. 뭐 다이아 이하 선수들에게도 충분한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 다삼 이하 대회, 뭐 다이아 이하 대회, 뭐 이런 대회도 열고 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포인트를 나중에 계속 모으면은 약간 그런 그 신용카드 그런 포인트 알짜배기 모으는 것처럼 쭉쭉 모아서 뭐 나중에 어떤 분은 이천 포인트를 모아서 커세어 키보드를 가져간다는 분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좀 지속성과 좀 그런 좀 동기부여 좀 그런 부분이 좀 컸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좀 진행했고요. 원래 매, 매 대회마다 상금을 좀 걸어볼까 했었는데 그것도 좋지만 좀 지속적으로 꾸준함을 좀 저는 원하기 때문에 저도 큰 부담이 안 되는 선에서 좀 대회를 진행하고 좀 그런 동기부여와 재미를 좀 주기 위해서 또 이런 방법을 좀 고안해 봤습니다. 이것도 또 좋은 아이디어는 항상 이제 또 저와 같이 해설하고 있는 화신 선수가 좀 많이 제공해 주셨고요.
아유, 아니고요. 일단은 <laughs> 저는 한 게 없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확인 다 하셨으면 됐고요.
일단은 커리님이 굉장히 잘 해 주시고 네.
자, 이게 소리니 선수도 항상 좀 제가 눈여겨봐야 되는 게 이게 이 선수는 항상 two gate 출발이거든요. 테란전이나 테란전에 해갖고 좀 독특한 전략들을 좀 많이 쓰기 때문에 좀 HonMonO 선수가 그런 플레이에 좀 염두에 둬야 돼요.
네.
자, 지금 전진 수정탑 확인했고요. 지어지는 걸 봤기 때문에 당장 가서 부셔도 좋지만 좀 나중에 가는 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일단은 바로 가서 일꾼 잡아주면 변수 차단.
자, 이러면서 two gate 출발해주면서 연결체 짓고 이미 황혼의회는 완성되어 있습니다.
글쎄요. 이렇게 된다면 일단은 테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웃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고 암흑성소만 이제 발견을 하게 된다면 뭐 테란 입장에서는 질 이유가 없다라는 수준까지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도 기술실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swap을 해서 밤까마귀를 또 찍어줄 수 있다는 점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탱크를 먼저 찍었어요. 자, 이거 이, 이, 사, 이, 이, 아니, 삼, 사신 이염차 찌르기도 굉장히 세거든요. 이거 지금 막을 수 있을까요?
어, 이거 못 막을 것 같거든요, 이거.
그쵸?
테테전 하듯이 하는데.
이게 지금 거의 배제하고 하기 때문에 어?
아니. 어.
지금 이 추적자랑 싸워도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양념만 치고 정작 유닛 하나 잡았죠?
오! 아.
지금까지 이제 두 기.
그쵸. 오, 그래도 컨트롤로.
어. 아, 암흑성소 다 봤고요.
아. 그쵸. 이러면 이제 물론 일군 잡는 것도 좋지만 상대 테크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모든 테크, 특히 암흑기사거든요. 이렇게 확인하면 그쵸. 바로 밤까마귀 지금 뽑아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되면은 변수 자체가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일군도 일곱 마리. 아이고, 이거 지금 가뜩이나 토스가 뭐 세 번째 연결체나 이런 뭐 전멸 뭐 이런 게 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딱 그냥 암흑기사 하나만 딱 믿고 가는 건데, 암흑기사는 이 밤까마귀가 또 있고요. 또 이게 로봇공학 시설이 있어서 가는 암흑기사가 아니라 그냥 걸어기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변수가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아무래도 실력차가 좀 보이는 순간인 것 같은데 소리니 선수 같은 경우는 아까 뭐 소라다 선수에게 또 한 세트 졌지 않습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실력적으로 봤을 때는 HonMonO 선수가 좀 월등하게 앞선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제 소리니 선수가 한 두 시즌 전까지만 해도 오천사백까지 찍었던 선수로 알고 있거든요. 이 선수가 이제 이 선수가 하는 말은 토스는 올인만 해도 오천사백을 갈 수 있다. 날빌만 쳐도 간다. 이렇게 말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자, 그런 오늘 공격적인 빌드는 이 HonMonO 선수에게는 통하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지니오 선수가 대화창에 왔던 모습. 자, 반갑습니다. 오늘 경기 수고 많으셨고, 자, 첫 번째 참여여서 어떻게 좀 긴장되고 오늘 혼모노를 좀 만나서 좀 호되게 혼난 것 같은데 다음번에는 좀 이런, 어?
오.
잠깐만요. 밤까마귀 너무 성급하게 가요.
일단은 <laughs> 밴시 해방선, 아, 밴시 탱크 해병이라고 하셨는데 밤가로 <laughs> 수정을 했네요.
<laughs>
밤가.
밤까 두 개를 찍어줬는데 이게 제가 톡방에서 봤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삼밤가 어떠냐 뭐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던데 이게 원래 말도 안 되는 거긴 한데
아, 그렇습니다. 이게 아까 전에 이제 저한테 말했던 게 저한테 리플레이를 보여주면서 형 이 빌드 좋아 보이는데 이렇게 말을 했지만 바로 다음 판에 가서 불사조 잘 쓰는 사람한테 털렸다고 했는데 지금은 그럴 만한 변수가 아예 없기 때문에 아이고 이게 지금 밤까마귀 잡아도 또 있어요. 밤까마귀가.
아이고.
지지. 자, 이렇게 해서 일 세트를 HonMonO 선수가 쉽게 가져가면서 이 세트 전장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러스 오브 골드고요. 자, 오늘 HonMonO 선수가 저번 시즌, 저, 아, 저번 삼 회차 대회 때 준우승을 했는데, 자, 오늘 경기에 우승을 과연 할 수 있을지. 강한 라이벌이라고 하나요? 자, 지금 수바카치 선수 이 대 영으로 이겼다고 합니다.
지금 네.
자, ready go go 사인 나왔고요. 말씀해 주시죠, 하신님.
지금 빈집털이거든요. 지금 우승 후보들이 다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호랑이 없는 곳에 이제 여우가 왕이다. 뭐 사자 없는 곳에 여우가 왕이다 이런 것처럼.
아, 그쵸. 지금
그러면서 시청자분이 지금 사십 분 돌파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게 지금 별것도 아닌 이게 잡 리그라고 <laughs> 할 수 있는 잡 리그 중에 한 명, 한, 하나인데 많이들 봐주셔서 감사하고, 자, 보시는 분들도 얼마든지 참가 가능하시고요. 자, 이게 매번 매주만 나오신다 해도 일단 뭐 그 본인과 비슷한 선수들이 또 항상 즐비하게 참가해 주시고 오늘만 이십팔 명이 나오셨어요. 이게 단기 대회인데 오늘만 스물여덟 명. 제가 이 인원들 모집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좀 노력을 했거든요.
그렇죠. 제가 또 옆에서 봤습니다.
어, 그쵸. 제가 이 톡방도 막 다 돌아다니고 제가 각 톡방에 어, 거의 운영진 아니면은 뭐 방장을 맡고 있지만 그런 톡방, 제 개인 디스코드, 그다음 제가 알고 있는 그 이 블리자드 친구들을 다 동원해서 많이 홍보했기 때문에. 자, 해명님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도 많이 참여해주시고 좀 저의 그런 좋은 취지를 조금 좀 알아주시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열고 있고요. 매주 이 회씩 엽니다. 평일 한 번, 주말 한 번. 그렇기 때문에 좀 오늘 못 나오는데요 이래도 다음번에 또 기회가 있는 그런 대회입니다. 자, 이러면서 또 투가스 출발하고 있는 HonMonO 선수. 약간 아싸가오리 선수와의 그런 냄새와 좀 비슷하긴 합니다. 자, 팔로우도 감사하시고요.
그렇습니다. 약간 빌드가 공격적이기 때문에 또 맵이 또 아까 아싸가오리 선수가 했던 맵과 똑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소리니 선수 같은 경우는 또 심시티 이렇게 해줬고요.
그쵸, 필러스 오브 골드. <laughs> 그쵸, 또 한 번 투관문 스타트인데, 자, 이게 저는 조금 안 좋다고 보는데, 최근 메타상에 상에선 이제 투관문이라는 거는 약간 좀 찔러주면서 하는 플레이인데, 최근에 이제 그런 보충소 너- 이제 버프를 버프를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굳이 이런 관문 병력을 좀 많이 좀 많이 뽑는 것보다는 좀 수비적으로 맞춰주면서 이런 테크 위주로 넘어가주는 게 좀 최근 메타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게다가 전진해서 이제 지어줬다면 쪼끔 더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글쎄요. 저렇게 본진에서 투관문 출발을 하는 거는 프로토스전을 제외하고 좋은 종족전이 있는가 알 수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이게 그 프로들이나 아니면 좀 그런 이제 흔히 말하는 아마추어의 그 은둔 고수들, 아니면 이제 방송하시는 스트리머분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요런 플레이 스타트는 거의 소린이 선수가 전무후무할 겁니다. 지금 현재 뭐 방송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렇게 지금 마스터 이상의 티어를 달고 있는 선수 중에서는 이런 출발은 거의 저는 본 적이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쉽 쉽지 않습니다.
이러면 마당이 늦어지고 테크가 좀 늦어지고 그러기 때문에 이러면 삼, 삼관문? 파수기까지 찍고, 어? 이거는 어떤 플레이일까요, 하신님?
그냥
<laughs>
'한번 때려라도 보겠다.' <laughs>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이 빌드 자체가 지금은 좀 괜찮을 수가 있는 게 탱크가 안 찍혔고 또 똑같이 사신염차거든요.
어, 그쵸. 지금 이거 그 괜찮아요. 지금 오히려 더 괜찮아 보일 수 있는 게, 자, 지금 어떻게 보면 추적자한테 좀 약한 유닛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하지만 지금 전진 차라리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전진 뭐 관문이었으면은 소환되면서 뭐 이제 강하게 푸시할 수 있는데 지금 너무 동선이 멀기 때문에 계속 돌아오고요.
그렇습니다.
이러면서 테란의 마당은 완성이 됩니다. 이러면서 점멸 추적자의 사관문.
그나마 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 점은 심시티를 해 놨기 때문에 '사신의 길이 없다.'라는 점이고요.
그쵸. 하지만 이거 들어가서 마당 없는 거를 만약에 본다면은,
지금 아 고대로 빠져주는 판단 좋고요.
자, 일단 못, 못 봤습니다. 못 봤습니다. 일단 여기도 관문 육, 본진 오관문? 오관문이죠. 오관문. 자, 이거 어 근데 마당 없는 거 보면은, 자, 파수기 역장 칠 수 있나요?
어 이제 세
아, 역장은 안 치고 차라리 막 마나를 아껴서 좀 뒤를 봐주는 것 같은데, 자, 이거 본진 플레이인 거 지금 확실히 봤어요. 확실히 봤습니다. 지금 황혼에 돌아가는 것까지 봤고, 자, 이러면 뭐 수비를 하면 됩니다.
그렇죠. 일단은 전진 수정탑이 있기 때문에 이게
어, 근데 굉장히 좀 양이 많긴 해요. 이게 추적자가 한 열한 기 타이밍이 좀 세게 세, 아, 이, 그 마랑 드는 판단 좋아요.
음. 아. 판단 너무 좋습니다. 이게 유일한 변수는 이제 파수기의 에너지인데 파수기가 이제 예 환상을 써서 점멸을 탄다면
그쵸. 이게 이 본진에 들어가서 지금 이 벙커가 완성되기 전에 한번 탱크만 끊어줄 수 있다면, 탱크!
어 환기.
자, 근데 탱크가 좀 멀리, 멀리 있지만, 오, 오, 그래도.
이거 한 번 더 생산 불가능한가요?
자, 지금 여기 한번 봐서 생산할 수 있긴 하거든요. 자, 밴시가 나왔어요. 아, 밴시가 나오고 지금 피 없는 거 일 점 사 해주면서 막아주면은, 아, 컨트롤 너무 좋구요.
아.
양 선수 컨트롤이 둘 다 좋다? 이러면은 토스가 매우 불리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너무 불리할 수밖에 없었고
<clears throat> 환상불사조 한 번 더 이용하려 하지만 에너지 마나 다 찼고요. 자, 이게 지금 끝내지 못하면은
그래도 네.
HonMonO 선수의 일꾼이 뭐 십, 십, 열 마리 뭐 이 정도가 아니라 지금 스물두 마리, 스물다섯 마리 오히려 앞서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번 정도는 기회가 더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그쵸.
앞마당을 짓지 말고 아이고 이러면
아, 이게 진짜 마지막 기회에 한번 탱크가 지금 없기 때문에 지금 한번 올라갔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이게 진짜 지금 만약에 사 추가 더 소환돼서 지금 보시면은 팔 추, 십이 추가 한번 딱 들어간다면은 진짜 몰랐거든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점수 차이가 난다.'라는 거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앞마당을 짓는다고 해서 불리한 걸 따라간다는 거는 아닙니다.
그쵸.
무조건적으로 따라가는 플레이가 좋은 게 아니라 가끔은 좀 같이 쳐줄 수 있는 요런 선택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거는 이제는 뒤가 없는데 안 들어간다면은 이제 많이 힘들고요.
그렇죠. 밴시를 막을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되면.
그렇습니다. 은폐 밴시인데 지금 로봇공학 시-, 아, 그래도 지어놔, 지어놔서 반-, 관측선을 뽑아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추적자가 또 밖에 나와 있고 지금 나가는 걸 확인을 못 해 줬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게 진짜 뭐 더 한 번에 뭐 욕심내서 한번 더 변수 있다 하면은 이 마당에 내려올 때 한번 탱크를 끊어주면서 뭐 컨트롤, 정말 기가 막힌 원이삭 선수급의 컨트롤, 그게 아니라면은 힘든데 일단 탱크 위치 너무 좋고요. 벙커 짓는 것도 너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제 변수가 좀 많이 좀 없어졌다고 이 투밴시가 돌아가서 공격하는 거는 너무 좋습니다. 지금 원밴시 오는 정도는 좀 의식해서 이게 보충소를 박아주는데 투밴시는 이제 한 방이거든요. 자, 이 관측선도, 관측선 보일 것 같거든요.
어 이거 시야 안 되나요?
이거 관측선 보여요.
그렇죠.
아, 지금 본진에 이제 투밴시 들어오는데 자, 집중해야 됩니다. HonMonO. 일꾼 두 기, 세 기. 아이고, 이거는 더 이상의 변수가 없고요. 관측선도 멀리 지금 나왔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일꾼을 계속 잡아주면 됩니다.
예, 때리지 말라고 일부러 추적자로 가렸는데
그쵸. 일부러 막아주는데 이거는 이제 밴시 다 잡혀도 지금 시-, 보시면 십팔 킬 했는데 이러면서 솔직히 조금만 더 집중해주면, 그쵸. 이쪽 관측선도 끊어주고. 자, 이거는 제가 감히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뭐 그 아무리 뭐 프로토스를 제일 잘한다는 김대엽, 주성욱, 뭐 원이삭 이런 선수들이 온다 한들 이 경기는 변수가 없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잡힌 일꾼의 숫자가 소린이 선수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 같습니다.
그쵸. 스물, 스무 기, 방금 전에 열여덟 기 잡혔었는데 그 숫자를 아마 소린이 선수가 경기 끝나고 한 열 번 정도 말해도 용서가 될 것 같은 그런 경기고요. 이 지, 오, 그래도 방, 와, HonMonO 선수 지금 컨디션 너무 좋아요. 날카롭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선수가 저와의 경기도 굉장히 많이 했고 또 그런 프로토스는 굉장히 좋아하고 저도 이 선수에게 좀 고전하는 편인데 이 선수가 이런 날카로운 찌르기가 좀 유달리 좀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 선수의 약점은 이제 한 십오 분 넘어가는 경기? 십 분 넘어가는 경기에서 엠엠알이 한 사천대로 떨어지는 그런 느낌을 좀 가질 수 있는 그런 게 약점이고, 초중반까지는 저는 이제 감히 뭐 오천삼백 정도라고 전 예상이 됩니다. 오천삼백, 사백까지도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자, 이거 한번 싸먹으려고 하는데 자, 돌광이 됐어요 일단. 자, 좋은 포지션. 자, 근데 이거는 싸먹고 경기를 끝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은 아, 마당 수정탑 깨지고요.
어 그래도 아.
자, 그래도 한번, 아, 좋은 포지션에 지금 올라가서 탱크 두 마리 자리 잡고요.
한번 뺐다가 다시
갈무리 한번 해갖고 돌진광전사와 함께 싸웠으면은 조금 더 좋은 교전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자, 지금 HonMonO 선수도 병력 계속 이렇게 각개격파로 내려오면 안 되고 한 방에 갈무리를 해서 좀 모아서 내려와도 될 것 같고요. 아이고, 앞전멸은 지옥의 앞전멸이죠.
아이고 마지막.
자, 여기서 관측선마저 끊어주면은 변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유닛 남은 거 광전사 세 개가 전부고 지지. 자, 이렇게 해서 혼모